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. 나그네로 이 세상 살아가는 거죠. 이 세상 통과하는 거거든요. 나그네라는 말을 들으면 이 마음에 아주 반항 같은 게 일어나요. 제가 사람의 마음을 판별하는 방법을 내 나름대로 <laughs> 개발을 했잖아요. 굉장히 웃기는 방법 몇 가지. 카톡 프로파일 사진을 보면 그 사람 마음의 중심이 뭐다, 이거 알겠더라고요. <laughs> 처음에 만나가지고 한 시간 동안 하는 얘기의 분량을 보면은 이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고 마음의 괴로운 게 뭐가 있고 이게 어느 정도 다 드러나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가, 어, 여러분 인생이 나그네예요. 이 얘기 딱 했을 때 마음에 반항이 얼만큼 일어났냐, 이게 우리가 얼만큼 회개했냐, 이거하고 거의 직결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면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나그네라는 이야기 처음에 하면은 이 세상 거가 내 안에서 펄펄펄펄 끓을 때는 나그네라고 하면 이 사람이 무슨 염세주의자냐 막 펄펄 뛰거든요. 그런데 어느 시점쯤 되면요, 나그네라 하면은 맞다, 어, 내가 나그네인데 왜 이러고 있나, 하늘나라 간구해야 되는데 이 땅은 지나가는 거다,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. 이게, 이게 마음의 접수가 되는 거죠. 이게 그러니까 무슨, 어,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거예요.